연이, 지니, 지니, 연이, 비니입니다. 오늘은 고기를 먹었어요.
먹을 거야?
고기를 먹고 이거 무료로 빵 소스를 먹고 있어요. 소리 되게 좋아요. 소리도 되게 좋아요. 봐봐요.
멀리 거, 멀리 거. 잘 먹니?
저쪽은 천장이에요.
지니 밀착 초대. 지니 뭐해?
지니는 똥냄새 난다고 그러는데요. 지니도 똥냄새 나, 똥냄새!
어, 진짜 냄새 난다. 진짜 꾼내 난다. 어허? 지니, 봐봐, 여기.
아, 똥냄새!
아! <laughs>
있어요.
와, 씨. 오늘 하늘도 예뻐요.
아, 똥냄새. 아, 똥냄새.
여기는 고속도로. 음, 꽃네.
저쪽 지금 평창이에요. 맞아요?
네. 뻥튀기 맛있어요?
네.
엄마도 와. 음, 맛있네. 지니! 지니 뭐해?
아니, 똥냄새예요.
똥냄새예요?
네.
아, 자, 어디서 나는 똥냄새예요? 우와!
여기요.
거기에?
네.
이쪽에? 어. 자, 이제, 이제 우리 인사!
네. 자, 오늘은 평창에서 한울 마을을 왔어요.
네.
다 먹고 껌태기가 무료해가지고 껌태기를 먹고 있어요.
네. 자, 이제 인사해주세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빠빠.
빠빠이.
비니, 비니도 빠빠. 지니 빠빠.